얼마 전에 고추 수확 기계를 농촌진흥청에서 제작했으나 농민분들의 뭇매를 맞은 적이 있었죠. 고추 수확 기계화는 과연 불가능한 걸까요? 만약 기계화를 한다면 어떤 식으로 진행되어야 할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송차장입니다. 여러분, 고추 많이 드시나요? 많이 드신다고요? 한국인은 역시 농심, 신라면. 우리나라는 많은 요리에 고추를 사용하는 만큼 세계 고추 생산 국가 중 십 위권 수준의 생산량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대 고추 생산국인 중국에서 생산한 고추는 매운맛이 강하고 가격이 국내산보다 십팔 퍼센트 정도 저렴하여 국내산 수입산 고추의 구십칠 퍼센트는 중국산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생산 비용을 줄이지 않는다면 외국산 고추가 국산 고추를 따라잡는 건 시간 문제겠죠. 특히 고추 수확 작업 시간의 삼십구 점 이 퍼센트를 수작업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기계화가 절실한 실정입니다. 하지만 고추의 특성상 재배기간 동안 사 회에서 육 회 여러 번에 걸쳐 인력을 투입하기 때문에 일시에 기계 수확을 하게 되면 생산량이 크게 떨어지죠. 최근에 고추 수확 기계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문제점이 많아서 실패한 기계로 판단됐었죠. 고추는 열매마다 익는 속도가 달라서 삼 회에서 오 회 나누어 수확하는데 저렇게 한 번에 다 조져버리면 선별하는 문제도 있고 풋고추, 빨간 고추 다 섞여 나와서 선별도 힘들게 되죠. 또 덜 자란 것도 다 조져버리니까 수확량도 줄게 됩니다. 그래서 말이 많았습니다. 그렇다면 고추는 절대 기계로 수확할 수 없는 걸까요? 기계로 수확할 때 작물의 손실은 피할 수 없는 필연과 같습니다. 그래서 기계 수확 시 손실량을 최소화하기 위해 고추 수확기를 이용한 수확량과 인력을 이용한 수확량을 비교하는 연구가 이천이십 년 경북농업기술원에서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일반 고추에 취약한 병에 강한 품종인 칼탄박사와 넘버세븐 이 두 개의 품종을 실험에 사용했습니다. 실험 결과 두 품종 모두 두 번에 걸쳐 사람이 수확한 후 삼 회차 때 기계 수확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수확량이 가장 많았고 기계 수확만 이루어진 경우가 수확물이 가장 적었습니다. 넘버세븐, 칼탄박사 두 품종 모두 기계만으로 수확했을 때 상품 손실이 삼십삼 점 팔 퍼센트와 삼십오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두 번에 걸쳐 사람이 수확한 후 기계 수확이 이루어진 경우 손실률이 팔 점 육 퍼센트와 십일 점 육 퍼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 인력 수확 없이 기계 수확만 이루어진 경우 수확된 결과물을 보니 넘버세븐 품종은 손상된 열매가 가장 많았고 수확되지 않은 열매, 익지 않은 열매 비율 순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칼탄박사 품종의 경우 수확되지 않은 열매가 가장 많았고 손상된 열매, 익지 않은 열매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품종 특성상 넘버세븐에 비해 꼭지가 단단하고 줄기에서 열매가 떨어지기 어려운 칼탄박사가 익지 않은 것과 수확되지 않은 비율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종적으로 기계 수확의 효율성을 따지기 위해서 인건비와 수확량을 계산한 결과 두 차례는 인력으로 수확한 후에 기계 수확을 하면 수확량은 가장 많았으나 인건비로 인해 경제적으로 손해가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고추 수확 방법으로 한 차례 사람이 수확한 후 기계를 사용하는 것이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제일 좋은 방법은 사람이 다 따고 마무리하는 것이겠죠. 위의 연구는 고추를 대량으로 재배하시는 작목반이나 농업법인들께 해당하는 연구가 되겠습니다. 진정한 기계화란 지금 이런 열매 따는 로봇이 고추가 익은 정도를 파악하여 알아서 따주는 것을 말하겠지요. 사람 손을 로봇으로 구현하는 것이 그렇게 어렵다고 하는데 그날이 빨리 오길 바라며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